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 이수스페셜티케미컬 되겠고요. 어, 현재 시간은 사월 십사일 열 시 이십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수케미컬 사실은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가지고 오늘도 역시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당분간 요 상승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 저는, 어, 보유를 해야 된다. 그 의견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어, 주가가 육만 오천 원 대비했을 때 사만 원 아래까지 좀 많이 빠졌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의 저점이었던 삼만 원까지는 내려가지 않았죠. 자, 이걸 봤을 때 이수케미컬이 최근에 조정을 많이 받았지만 이제는 반전으로, 어, 반대로 올라갈 것이다. 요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수케미컬이 왜 올라갈까? 왜 올라갈 수 있을까? 이게 궁금하실 거예요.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드리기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저희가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어, 백 퍼센트 무료라고 보시면 됩니다. 숫자 오 번만 보내주세요. 그래서, 어, 정말 좋은 종목 그리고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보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면은 됩니다. 그래서 내일, 바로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받아가십시오. 아시겠죠, 여러분들? 어, 여기 보시면 저희가 한미반도체 사월 십일일 날 추천드렸는데요. 다음날 어때요? 바로 상승입니다. 현대로템 사월 십일일이고요. 십사일 날, 바로 오늘이죠. 바로 상승했습니다. 이때 금요일이에요. 역시 금요일에 또 추천드렸죠. 역시 오늘 올라갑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추천드렸고요. 다음날 어때요? 바로 상승입니다. 홀딩스 추천드렸고요. 그 다음날 상승이고요. 엘엔에프 추천드렸죠. 그 다음날 상승입니다. 한화오션 추천드렸습니다. 그 다음날 상승입니다. 역시 어떻습니까? 저희가 계속해서 요런 추천주들 잘 드리고 있었다. 요렇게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나는 아직 뭐예요? 요런 추천주 못 받아봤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걱정하지 마셔라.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입니다. 문자 보내셔가지고요. 아까 보셨다시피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을 바로바로 받아가십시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어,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어, 여기서 이제 삼만 원에서 육만 오천 원 갔었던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전고체, 어, 배터리에 대한 기대감, 요걸로 갔던 것이었죠. 실질적으로 올해 인터배터리 이공이오가 열렸습니다. 여기서 이 주된 부분들은 바로 전고체, 어, 배터리다. 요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어, 이제 중국에서도 이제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어떤 뉴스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 중국에서 만든, 어, 이차 전지 배터리가 폭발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어, 폭발해버렸죠. 어, 전기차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어, 그런 걸 봤을 때 이차 전지라는 게 대형이 있고요, 소형이 있습니다. 소형은 우리 핸드폰에 쓰이는, 스마트폰에 쓰이는 그 배터리가 이차 전지가 되는 것이죠. 어, 어쨌든 간에 그 스마트폰에 쓰이는 배터리, 그리고, 어, 전기차에 쓰이는 배터리, 이런 것들까지도 결국에는 뭐예요? 전고체로 가야 된다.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수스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은 아니겠지만, 어, 시간이 지난다라고 했을 때, 어, 가장 수혜를 많이 볼 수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될 것이다. 저렇게 저는 봅니다. 그 시점이 언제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이천이십칠 년이다. 왜냐하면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천이십칠 년에 뭐라고 합니까? 여기에 대해 가지고 야, 우리 그 뭐죠? 상용화하겠다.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하겠다. 분명히 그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러면 주가는 선반영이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주가가 올라가겠죠. 올라가기 전에 미리, 어, 선점을 해야 된다. 어, 요렇게, 어, 맞다. 그 말씀을, 어, 전해드립니다. 지금 보시면 요런 이야기가 나와요. K 배터리 위기다. 자, 일월, 이월 중국의 배터리 씨에이티엘, 비와이디 사십 퍼센트 성장했는데 이 국내 배터리 점유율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했고요. 삼성 에스디아이가 팔 위로 떨어졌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 생산라인 조정과 함께 이에스, 어, 이에스에스 적극 투자해야 된다. 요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삼성 에스디아이가 뭐라고 합니까? 이조 원 규모의 유상증자했죠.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생산라인 시설 투자에 나선다. 분명히 여기 있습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의 경우 미래 성장이 될 것이다. 삼성 에스디아이 이천이십칠 년, 엘지엔솔과 에스케이온인데 엘지엔솔 이천삼십 년, 에스케이온도 이천이십칠 년 배터리 상용화 목표 시점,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요, 어, 전고체 배터리 쪽으로, 어, 승부를 앞으로 볼 거라고 봅니다. 여기에 삼성 에스디아이가 먼저 치고 나갈 거고요. 자, 그런데 이 회사하고 도대체 전고체 배터리는 무슨 관련이 있나? 그게 궁금하실 거예요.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이 원료 물질이 있습니다. 요 원료 물질을 생산하는 기업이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죠. 자, 원료 물질을, 어, 생산을 합니다. 자, 생산하는데 실제로 울산 공장에 뭐예요? 요 생산 시설을 갖추어 놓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어, 지금 당장은 전고체 배터리가, 어, 확실하게 쓸 수 있다, 요렇게 이제 주목을 받지는 못한 게 사실이긴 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요, 그래도, 어, 전고체 배터리 시대가 반드시 온다, 요렇게 본다라고 했을 때, 어, 본다라 했을 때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가장 수혜를 많이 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수케미컬 올해 하반기 증설을 통해 가지고, 어, 고부가치 소재, 어, 티셔리 리, 도네 셀미르 카칸에서 티엠, 티디엠이라고 합니다. 세계 일 위에 올라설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티디엠 증산을 바탕으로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에도 속도를 낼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티디엠 공장 증설을 마치고 칠월부터, 어, 생산을 본격, 본격적으로 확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 기존에 그 울산 공장에서 생산하고 있는데 이 규모가 뭐예요? 더 커진다라고 하는, 어, 사실입니다. 맞죠? 여기 보시면 티디엠은 세계에서 이수케미컬 포함해서 단 세 곳에서만 생산할 수 있는 화합물 첨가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요렇게 좀, 어, 고부가가치, 어, 소재다. 요거를 생산할 수 있는 회사가 바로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이다. 요렇게, 어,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어, 증권업계 따르면 이수케미컬이 이천이십오 년 이백칠십억 규모의 영업이익을 낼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과 비교해서 이익이 구십 퍼센트 넘게 늘어날 수 있다. 자, 이수케미컬 세계 티디엠 시장에서 점유율 끌어올리면서 글로벌 일 위 기업으로도 올라설 수가 있다. 자, 주요 시장인 중국의 변화에 맞춰 증설을 진행을 했고요. 시장을 선점에 따라 이천이십칠 년에는 세계 시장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고체 배터리에 들어가는 황화물계 이 고체 전해질을 상용화한다는 계획에서 더욱 속도를 붙일 수가 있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는 이온 전도율이 가장 높고 우수한 에너지 밀도를 구현할 수 있어 각 기업들이 상용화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업 생산 엔지니어링 기술 기업인, 어, 크, 어, 켈로그, 어, 죄송합니다. 어, 켈로, 어, 그브라 라운 엔토르와 연속, 죄송합니다. 연속식 공석 개발에 성공해서, 어, 황화리튬 생산에서 비용 절감과 품질 안정성까지 확보하고 있다. 이번 정설은 품질 안정성과 원가 경쟁력이 강화된 글로벌 최고 수준의 상업 공정 기술을 확보했다라는 점에서 의미가 있다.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공급망 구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 어쨌든 간에 티디엠 공사, 어, 증설 투자를, 어, 결정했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어쨌든 이게 증설이 완료가 된다면 올 하반기부터 이 생산을 하고 있고 이 생산량이 계속해서 늘어날 것이다. 그 이야기를 어쨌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걸 봤을 때 어, 전고체 시대로 올해 갈 수밖에는 없습니다. 올해는 아니겠지만 내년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이 된다면 확실하게 되겠죠. 만약에 여기서 얘기했던 것처럼 점유율 오십 퍼센트를 갖고 온다면 주가가 여기서 머물러야 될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시장의 어, 최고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일조 삼천억 정도 되는 시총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 작년에 백사십이억인데요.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구십 퍼센트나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예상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걸 본다라고 했을 때 이수케미컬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계속해서 저는 어, 보유의 의견을 드리고요. 가지고 가신다라고 하면 어, 수익이 제법 많이 날 것이다. 그 말씀까지도 전해드립니다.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 어, 여기 삼만 원을 깨지 않았고 사만 원의 지지를 받았고요. 여기서 간다면 전 고점이었던 육만 오천 원 돌파할 가능성도 대단히 높다. 그 말씀까지도 전해드립니다. 물론 이게 시간이 조금은 걸릴 겁니다. 하지만 가지고 간다라고 하면 어, 상당히 어, 수익이 커질 것이다. 어, 손실은 굉장히 줄어들 것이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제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저희가 급등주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입니다. 문자 보내셔가지고요. 내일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받아 가십시오. 그리고 어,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이 나가니까요. 참고를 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